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제2권 17번째 시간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뭐까지 했었는가 하면은 성전 청소를 막 하시니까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당신이 그따위 일을 한단 말이요? 표적을 베주시오. 그러니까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니까 아니, 이걸 지금까지 짓는데 46년이 걸렸는데 사흘 만에 짓는다고? 근데 그렇게 다시 짓는다는 것은 그 성전이 사실은 예수님의 몸을 뜻하는 것이다. 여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얘기입니다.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자, 봅시다.
Now
Now 이렇게 얘기하다가 now 그러면 now에 몇 가지 뜻이 있어요. Now는 지금이라는 뜻이 기본이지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화제가 바뀌는 거야. 자, 그러면서 화제가 바뀔 때 now 이렇게 들어갑니다. 봅시다.
while
While 동안에 he was in Jerusalem, 예루살렘에 있는 동안에 화제가 바뀌었죠.
he was in Jerusalem
지금 그 논쟁하던 데에서 바뀌었어요. Now, 자, while he was in Jerusalem, 그분이 예루살렘에 계신 동안에
at the Passover festival,
언제? At the Passover Festival. Passover Festival이 뭐라 그랬어요? 유월절 축제. 보통은 at the Passover 그러고 끝나는데 여기다 festival, 축제라는 말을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축제 동안에 예루살렘에 계신 거야. 근데 이 Passover가 보통 며칠 동안 하는가 하면은 정식은 7일이거든. 7일. 7일 동안 하는데 준비기일 2, 3일을 넣어요, 보통. 가서 뭐 Passover를 하려고 준비하고 뭐하고 이런 거 하는데 2, 3일 넣어서 보통 열흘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제루살렘에 계셨던 기간은 약 열흘 정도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됐어요.
many people saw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saw, 보았습니다.
the signs
The signs, 표적들을 보았습니다.
he was performing
He was performing, 그분이 행하시고 있는 표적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이 요한복음에는 뭐 일일이 다 나열을 하진 않았지만은 그 표적들이 여러 가지 있었겠죠. 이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끝날 때 그래요. 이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보면은 이 세상을 다 책으로 메꿔도 모자랄 만큼 그렇게 많이 하셨지만, 그러나 기사 이적을 행하신 거는 몇 개밖에 수록을 안 했어요, 여기. 그러니까 수록하지 않은 많은 그 신기한 그러한 일, 뭐 miracle, miraculous signs. 84년 판에는 여기에다가 이걸 집어넣었어요. Saw the miraculous signs, 이렇게 기적적인 사인을 했습니다. 근데 2011년 판에는 miraculous를 뺐어요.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그분이 행하시고 계시는 그 표적들을 보았습니다. 그 뭐 눈먼 사람 눈 뜨게 해주시고, 뭐 앉은뱅이 일어나고, 뭐 죽은 자 살리고, 문둥병자 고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겠지. 그죠?
And believed
그걸 보고서 believed, 믿었습니다.
in his name.
In his name, 그분의 이름을 믿었습니다. 자, 여기 believe에다가 in이 들어갔어요. believe in. believe in이 들어간 거하고 그냥하고는 뭐가 다르냐? 예를 들어서 뭐 I believe him. 그러면 나는 그 사람을 믿어요. I believe him. 그 사람 그냥 믿는 거야. 그러나 I believe in him 그러면은 in이 들어가서 속 안에까지 들어간 거지. 그 사람의 속까지 들어가서 믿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인격 전체를 믿는다는 말이지. 예를 들어서 누구 얘기하는데 "Do you believe me? 내 말 믿지?" 그랬을 때 "Yes, I believe you." 그러면은 네가 한 말을 믿는다는 거야. 그런데 I believe in you 그러면은 나는 너의 인격, 능력 이런 거 다 믿는다는 거예요. In 속으로 들어가서 그런 차이가 있어요. And believed in his name. 그분의 이름을 믿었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믿었다는 건 또 무슨 뜻일까요? 이름을. 그분의 이름을 Jesus 이렇게 되면은 아, 굉장하신 분, 뭐 prophet, 그때는 prophet이라고 그랬을 거야. 선지자. 기적을 막 행하는 선지자다. 그 유명한 그분의 이름, 이 정도 믿었을 거예요. 나중에 이제 제대로 성령 받은 다음에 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런 거를 믿었겠지. 이 단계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을 대면 아, 굉장하신 분, 선지자, 능력자 이 정도로 믿었을 거예요. 이게 believed in his name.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문법을 좀 봅시다. 사람을 받을 때 관계대명사가 who로 받는다고 그랬는데 사람 외의 것을 받으면은 which가 되지요. 이것을 보면은 this is the game, 이것이 그 게임입니다. I was playing last week. 지난주에 내가 플레이하고 있었던 그런 말인데 이거는 무언가 하면 그러고 이제 which가 들어가는 거죠. which가. 그런데 이 which가 가만히 보면은요, this is the game which I was playing last week 이렇게 처음에는 썼을 거예요, 정확하게. 근데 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한 녀석이 이걸 빼먹었어. 빼먹고 this is the game I was playing last week 그러니까 빼먹고 해도 아무런 지장이 없거든. 그래서 그다음부터 빠지는 거야 이게. 어? 빼도 아무런 지장이 없다. 응? 이게 뭐 문법적으로 입증된 건 아니야. 어느 녀석이 빼먹어서 막 유행이 됐다는 거는 내가 하는 얘기고, 해보니까 필요가 없거든. 이 언어라는 게요, 보통 이 영어를 공부해 보면 학교에서 가르칠 때 워낙에 겁을 줬어. 틀리면 큰일 나는 거. 틀리면 큰일 나는 거. 그리고 맨날 시험 보고 그러니까 뭐가 조금 삐끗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아. 일본 사람이 그렇게 가르쳤거든, 옛날에. 지금부터 100년 전에 일본 사람들이 이제 가르치기 시작했을 때 일본 사람들이 자기네도 잘 모르거든. 근데 자기네도 배운 거야, 문법을. 그러니까 막 가르치면서 틀리면 큰일 난다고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하면은 틀리면 큰일 나. 그래서 틀릴까 봐 막 겁을 내잖아요. 근데 뭐 막상 미국 사람들 말 시켜봐요. 문법에 제대로 맞게 얘기해요. 말하는 걸 전에 한번 실험해 본 적이 있어. 미국 사람들이 그 casual conversation, 그냥 대충 웃고 떠드는 걸 녹음해 놓고 다 받아 적어봤어. 그리고 문법 맞나 틀리나 보면 그 중에 한 20, 30%는 다 틀린 말을 한다니까. 그걸 틀리다고 할 수가 없잖아. 틀리다고. 그러니까 문법은 이렇게 하여야만 한다 라고 규정을 해놓은 것이 아니고 어떤 영어가 이렇게 진행을 할 때 문법학자들이 뒤따라가면서 이럴 때는 이렇게 하더라라고 법칙을 찾아서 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중세 때 이후에는 그 교양 있는 사람들이 그 청소년기가 되면 그 집안에서 애들을 어디 학교에다 보냈는가 하면 Bible school이라는 데를 보냈어요. Bible school에 또는 grammar school이라는 데를 보냈어. 거기 가면 하는 게 교양 있게 말하는 방법을 배워요. 그래서 그 학교를 나온 귀족들하고 일반 서민들하고 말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그걸 다 갖춰서 얘기를 해. 그래서 19세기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학교 다닌 교양 있는 집안의 사람과 일반 사람들과는 말투가 완전히 달랐지. 근데 그러다가 일설에 의하면은 20세기 이후로 들어오면서 학교에서 공부 안 하던 녀석들이 세상에 많이 쏟아져 나와서 <laughs> 막 떠드니까 뒤섞여 가지고 해보니까 그게 편하거든. 어? 교양 있게 말하던 사람도 대충 해보니까 편하거든. 예를 들면은 그 be동사, have 동사를 그 흑인들이 많이 사는 슬럼가에 가면은 전부 ain't라고 그래요. 뭐 I am not, 나는 행복하지 않아. 그러면 정확하게 I'm not happy 아니야? 근데 그 친구들 I ain't happy <laughs> 그런다고. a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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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n't 그래 여기저기서. 근데 그것도 이제 어? 그 백인 사회에서 그걸 흉내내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주 캐주얼로 함부로 말할 때는 그런 말투가 막 나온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면은 그것이 인정이 돼요. 근데 ain't 같은 거는 워낙에 좀 상스러워갖고 인정을 못 받았지만은 지금 이런 게 이런 거야. Which를 목적격으로 쓰도록 돼 있었는데 which I was playing last week. 근데 어느 날 빼고 해보니까 아무런 지장이 없거든. This is the game I was playing last week. 이렇게 돼요. This is the game I was enjoying last week. 지난주에 즐겼던. 원래는 which가 들어가는 거야. 이것도 which가 들어가는 거야. I was developing last week. 지난주에 개발하고 있었던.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 이게 괜찮으냐. 이게 보면은 I was playing game. 그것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목적격이라고 그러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해도 좋다. 이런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건데 어떤 사람이 뭐 규정을 목적격은 생략해도 좋다. 그러고서는 헌법 몇 조 이렇게 해서 만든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필요가 없거든. 그래서 뺀 거예요. 오케이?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거를 이슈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many people saw the signs. 여기에 원래 뭐가 있던 거예요? Which he was performing 이라는 것이 원래 있던 것인데 생략된 것이다. 그냥 알아두시면 좋고 몰라도 지장 없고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쫙 가봅시다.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자, 동안에 he was in Jerusalem. 그분이 예루살렘에 계실 때 at the Passover festival.
at the Passover festival,
유월절 축제에
many people saw the signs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The signs, 그 표적을 he was performing, 그분이 행하시고 계신, and believed, 그분의 이름을 믿었습니다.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자, 통역해 볼까요? 자,
Now,
동안에 그분이 예루살렘에 계셨던 동안에
while he was in Jerusalem
유월절 축제에
at the Passover festival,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many people saw
그 표적들을 그분이 행하고 계셨던,
the signs he was performing
그리고 믿었습니다.
and believed
그분의 이름을.
in his name.
자, 따라해 볼까요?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한 번 더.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한 번 더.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자, 들어볼까요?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자, shadowing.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한 번 더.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
자, 그러면 writing 하시고, writing 여기 있는 교재에 있는 것만 쓰는 것도 중요한데, 좀 더 많이 해보려고 그러면은 노트를 두툼한 거 준비하셔가지고 틈틈이 1장 1절부터 쓰세요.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그러면서 쓰면은 특히 밤에 잠이 안 올 때, 아, 이거 뭐 수면제로 최고라니까. 이거 쓰면 어떤 효과가 나오는지 알아요? 머릿속에서 수면을 재촉하는 <laughs> 이런 엔돌핀이 아니고 무슨 돌핀이더라, 하여튼 그런 게 나와가지고 머리가 차분하고 가라앉는다니까. 그러면서 자면은 꿈속에서 천국도 왔다 갔다 하고 기가 막힙니다. 이 writing 차분하게 앉아서 쓰는 게 얼마나 정신건강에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writing 딱 쓰세요. 많이들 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After this, he went down to Capernaum with his mother and brothers and his disciples. There they stayed for a few days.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Jesus went up to Jerusalem. In the temple courts, he found people selling cattle, sheep, and doves, and others sitting at tables exchanging money. So he made a whip out of cords and drove all from the temple courts, both sheep and cattle. He scattered the coins of the money changers and overturned their tables. To those who sold doves, he said, "Get these out of here. Stop turning my Father's house into a market." His disciples remembered that it is written, "Zeal for your house will consume me." The Jews then responded to him, "What sign can you show us to prove your authority to do all this?" Jesus answered them, "Destroy this temple, and I will raise it again in 3 days." They replied, "It has taken 46 years to build this temple, and you are going to raise it in 3 days?" But the temple he had spoken of was his body. After he was raised from the dead, his disciples recalled what he had said. Then they believed the scripture and the words that Jesus had spoken. Now while he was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many people saw the signs he was performing and believed in his name.